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이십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주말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실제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유월 일일 날이죠. 이 토요일 날이었는데요. 남들 놀고 쉬기만 할 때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칠리즈입니다. 오후 일곱 시 반경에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자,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한 시간 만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주말에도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도읽남 정보방에서는 자, 이러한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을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정보방에 계신 천 명이 넘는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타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저에게 말 걸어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비용 요구 여러분들에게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유월의 첫 번째 평일인데요. 유월의 시작을 알릴 오늘의 코인 바로 일 인치 네트워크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제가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일봉 차트가 아닌 단기 추세를 보기 위해서 네 시간봉 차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오월 십육일 캔들이죠. 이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육십일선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준 이후에는 지금 현재 강력한 지지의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최소 네 번 이상의 지지가 나왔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그만큼 아래쪽에서의 지지는 굉장히 강력하면서 저점 또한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후에는 이십팔일경이죠. 자, 잘 보세요. 이 부분입니다. 이십구일 새벽부터 많은 매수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단숨에 육백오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돌파를 해준 상황인 거죠. 심지어 다음 주요 매물대인 위쪽에 나와있죠. 이 칠백팔십오 원까지도 상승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아, 그만큼 이 조정이 강한 지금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일 인치 네트워크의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자, 그 이후에 뭐 칠백팔십오 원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고점을 갱신한 이후에는 지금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으면서 이 육백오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내려준 모습인데요. 이 최근 형성이 된 추세선들을 보시게 되면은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 수렴까지 나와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수렴의 끝부분에 위치해 있으면서 앞으로의 방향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단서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에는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아래쪽보다는 위쪽으로 상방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높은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을 하시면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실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칠백팔십오 원까지를 단기 수익으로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일봉 차트 봤을 때 올해 삼월부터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거래량들이 소화가 될 경우에는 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폭등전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도 이렇게 수익으로 연결시킨 매도 타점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시청해주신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 편집을 하기 때문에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영상만 보시고 지금 이렇게 일 인치 네트워크 매수하신 분들은 제가 얼마에 어느 비중으로 매수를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고정 댓글 링크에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 걸어두었고요. 이쪽으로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실제로 이러한 수익들이 여러분들께서 챙겨갈 수 있는지 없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일 인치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